저게 뭐냐고 도대체. 그냥 돌인가 봐. 자연스럽게 생겼네.
콜로라도 스프링스는 드라이브 하다 보면 신기방기한 풍경들이 자주 등장한다.
신기하다. 이게 뭐, 와, 진짜 신기하다. 기차 타러 가는 중.
일어난 지 얼마 안 되어 낮은 텐션.
기차 타러 왔어요.
눈앞에 커다란 기차를 보자 텐션이 up되었다.
신난다.
화면에 보이는 홈페이지에서 전날 선결제하고 티켓을 받으러 왔다. 티켓을 가지고 줄을 서면 되는데 갑자기 담당자가 짐 검사를 하기 시작했다. 내 가방에는 빵이, 내 손에는 커피가 있었다. 나는 내 소중한 빵을 뺏길까봐 그 자리에서 먹기 시작했다. 나중에 깨달았지만 총이나 무기, 폭탄 같은 게 있나 검사하는 거였는데 순진한 난 외부 음식 금지인지 알고 소중한 빵을 내 윗속에 다 집어넣고 맨 마지막에 천천히 올라탔다. 낯선 사람과 마주보고 가야 하는 상황, 무지 어색하다. 앞사람과 영어로 말하기 듣기 평가 몇 분 한 후에 지붕 없는 칸으로 나왔다. 다른 사람들도 우리와 같은 상황인지 많이 나와 있었다. 협곡의 사이를 지나며 느껴지는 짜릿함과 바람의 신선함을 마음껏 만끽했다. 가운데서 정면을 보면 더 짜릿하다. 10마일이 넘는 협곡의 아름다운 경치를 즐기기엔 이보다 더 좋은 초이스는 없는 것 같다. 강을 따라 품어내는 엔진 소리, 그 위로 로얄 고지 브릿지가 보인다. 로얄 고지 브릿지는 1929년에 지어진 미국에서 제일 높은 다리이다. 열차 여행 후 계곡을 더 여행하고 싶다면 번지 점프나 곤돌라를 탈 수도 있다. 그리고 강에서 즐기는 카약과 래프팅하는 사람들도 보인다.
리프팅 봐봐.
래프팅이겠지. 아마도 처져가는 얼굴과 내 몸 전체를 리프팅하고 싶은 속마음의 표출인가 보다.
재밌겠다.
대머리 독수리와 큰 뿔양도 볼 수 있다 하여 눈 빠지게 찾다가 잠시 다른 곳을 본 순간 발견한 뿔양들. 눈에는 담았지만 카메라에 담지 못했다. 이곳에 며칠 더 있거나 즐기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귀여운 숙소도 보인다.
You can also rent the Airstreams back there also. All of those are super, super cute.
화장실을 갔다가 비스타돔은 어떻게 생겼나 구경하고 싶어 잠깐 올라가 보았다. 조금 다르긴 한데 어차피 지붕 없는 곳에 다 나와 있으니 굳이 비싼 비스타돔을 끊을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아늑한 우리 자리가 더 좋다.
2시간 기차 여행을 마치고 오늘 저녁 달라스행 비행기를 타려면 덴버로 다시 돌아가야 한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어.
2시간 30분을 운전해야 해서 차에서 먹기 쉬운 맥도날드 치킨 너겟으로 간식 타임. 맥반석구이 오징어를 바베큐 소스에 찍어 먹으니 꿀맛이다.
맛있어.
덴버로 돌아와 검색 중 유타에서 한국분들이 시작해서 대박친 컵밥 트럭이 있는데 체인점이 있다 하여 기대하는 마음으로 들어갔다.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첫 번째 양을 보고 놀라고 두 번째 소스 범벅이라 놀랬다.
어머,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와, 소스 막. 자기 이거 좀 가져가. 고기 좀.
내가 볼 때는 잡채가 절반인데?
고기 하나씩 먹어봐. 고기 부드럽고 맛있어. 외국 사람들이 좋아하겠네.
늦은 점심을 먹고 비행기 시간이 조금 남아 마지막으로 덴버 다운타운 유명한 16번가에 도착했다. 새롭게 단장하느라 공사하는 곳이 많았다. Free mall ride라고 써있는 무료 버스가 굉장히 자주 운행된다. 타고 한 바퀴 돌아보기로 했다. 금딱지 두른 시청도 보이고 전쟁에서 돌아가신 분들의 기념비도 있다.
베트남 전쟁, 걸프전, 1차, 2차 대전. 전쟁 기념비인가?
아프간하고 이라크 전쟁까지 다 나오고.
전쟁 영웅들 메모리 기념 탑이네.
이렇게 생일을 빙자한 우리 부부의 2박 3일 덴버 여행도 마무리 중이다. 어릴 때는 생일이 돌아오면 내가 좋아하는 생크림 케이크를 먹는 즐거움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만나는 기쁨이 컸다. 하지만 점점 나이를 먹으며 하나씩 불어나는 숫자의 무게와 깊이를 생각하게 된다. 중년이 된 지금 나이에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가면 좋겠다. 매년 생일이 돌아오는 것은 내가 이 땅에 태어난 이유와 의미를 한 번 더 기억하라는 뜻인지 알고 살아야겠다. 연약하고 부족하여 자주 낙심하고 절망하지만 내가 이 땅에 태어난 선한 뜻을 믿고 그 뜻대로 살려고 기도하며 인내하는 내가 되고 싶다. 앞으로 남은 내 삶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그랬으면 좋겠다.